국토교통부에서 제공된 최근 자료로 직거래가 아닌 중개거래된 아파트만 정리하였습니다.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 송도 SK뷰입니다. 2019년 준공 2100세대, 전용면적 84.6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5억 200만원에서 최고액 10억 5천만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6억 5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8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29% 오른 금액입니다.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 힐스테이트레이크 송도 1차입니다. 2019년 준공 886세대, 전용면적 99.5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6억 원에서 최고액 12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7억 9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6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31% 오른 금액입니다. 인천시 서구 청라동 청라국제금융단지 안양수자인 레이크블루입니다. 2019년 준공 1534세대, 전용면적 84.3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4억 4,980만 원에서 최고액 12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8억 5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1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90% 오른 금액입니다. 인천시 중구 중산동 영종하늘 도시 KCC 스위첸입니다. 2019년 준공 752세대, 전용면적 84.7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2천만 원에서 최고액 6억 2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4억 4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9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37% 오른 금액입니다. 인천시 남동구 간석동 간석한신더유입니다. 2019년 준공 643세대, 전용면적 84.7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4,700만 원에서 최고액 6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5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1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4% 오른 금액입니다. 인천시 서구 가정동 루원더퍼스트입니다. 2019년 준공 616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6,399만 원에서 최고액 6억 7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5억 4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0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8% 오른 금액입니다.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 이편한 세상 송도입니다. 2018년 준공 2708세대, 전용면적 84.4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8,100만 원에서 최고액 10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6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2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5% 오른 금액입니다. 인천시 중구 중산동 이편한 세상 영종국제도시 오션하임입니다. 2018년 준공 1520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원에서 최고액 6억 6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3억 9,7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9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32% 오른 금액입니다.
인천시 서구 청라동 청라센트럴에일리니뜰입니다. 2018년 준공 1163세대, 전용면적 95.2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5억 3,900만 원에서 최고액 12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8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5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3% 오른 금액입니다. 인천시 서구 가정동 루원시티 프라디움입니다. 2018년 준공 1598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7,860만 원에서 최고액 8억 9,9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6억 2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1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3% 오른 금액입니다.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 송도더샵 센트럴시티입니다. 2018년 준공 2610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4억 8,200만 원에서 최고액 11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8억 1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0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8% 오른 금액입니다. 인천시 중구 중산동 스카이시티자이입니다. 2018년 준공 1034세대, 전용면적 91.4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4,349만 원에서 최고액 6억 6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4억 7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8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38% 오른 금액입니다. 인천시 남동구 서창동 서창센트럴 푸르지오입니다. 2018년 준공 1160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9,600만 원에서 최고액 7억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5억 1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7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72% 오른 금액입니다. 인천시 서구 가정동 루원호반베르디움 더 센트럴입니다. 2018년 준공 980세대, 전용면적 84.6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7,060만 원에서 최고액 8억 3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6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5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1% 오른 금액입니다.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 송도더샵 퍼스트파크 F14BL입니다. 2017년 준공 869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6억 3천만 원에서 최고액 12억 9,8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6억 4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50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2% 오른 금액입니다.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 베르디움 더 퍼스트입니다. 2017년 준공 1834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9,920만 원에서 최고액 10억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6억 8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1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71% 오른 금액입니다.
인천시 남동구 서창동 이편한 세상 서창입니다. 2017년 준공 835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7,856만원에서 최고액 7억 3천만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5억 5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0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81% 오른 금액입니다. 인천시 서구 신현동 루원시티 대성베르 1입니다. 2017년 준공 1147세대, 전용면적 99.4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8,500만원에서 최고액 8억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5억 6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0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5% 오른 금액입니다. 인천시 남동구 서창동 청광 플러스원입니다. 2017년 준공 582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1,520만원에서 최고액 6억 2천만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4억 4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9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39% 오른 금액입니다. 인천시 서구 가좌동 인천가좌 두산위브 트레지움 12단지입니다. 2017년 준공 1757세대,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3천만원에서 최고액 6억 7천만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4억 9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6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8% 오른 금액입니다. 인천시 서구 청라동 청라제일풍경 제2차 에듀앤파크입니다. 2017년 준공 1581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4억 4,500만원에서 최고액 9억 4천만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6억 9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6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5% 오른 금액입니다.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 송도더샵퍼스트파크 F15BL입니다. 2017년 준공 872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6억 5천만원에서 최고액 14억 7천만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10억 8,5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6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6% 오른 금액입니다. 인천시 남동구 서창동 호반베르디움입니다. 2017년 준공 600세대, 전용면적 84.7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3,600만원에서 최고액 7억 6,500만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5억 6,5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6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8% 오른 금액입니다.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 송도글로벌 파크베르디움입니다. 2017년 준공 1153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5억 8천만원에서 최고액 11억 9,500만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8억 8,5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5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2% 오른 금액입니다.
인천시 연수구 송도동 송도아트윈 푸르지오입니다. 2015년 준공 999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4억 5,500만 원에서 최고액 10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6억 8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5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9% 오른 금액입니다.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 송도더샵 마스터뷰 21BL입니다. 2015년 준공 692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5억 500만 원에서 최고액 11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7억 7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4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3% 오른 금액입니다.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 송도더샵 마스터뷰 23입니다. 2015년 준공 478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5억 1천만 원에서 최고액 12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8억 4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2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5% 오른 금액입니다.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 송도센트럴파크 푸르지오입니다. 2015년 준공 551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5억 4천만 원에서 최고액 13억 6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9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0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75% 오른 금액입니다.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 송도더샵 그린워크 3차입니다. 2015년 준공 1138세대, 전용면적 99.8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6억 원에서 최고액 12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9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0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0% 오른 금액입니다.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 송도더샵 마스터뷰 22BL입니다. 2015년 준공 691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4억 7천만 원에서 최고액 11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8억 2,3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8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75% 오른 금액입니다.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 더샵 그린스퀘어입니다. 2014년 준공 1516세대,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4억 7,700만 원에서 최고액 11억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7억 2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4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1% 오른 금액입니다. 인천시 남동구 간석동 인천간석휴먼시아 1단지입니다. 2014년 준공 587세대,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200만 원에서 최고액 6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4억 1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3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37% 오른 금액입니다.
인천시 남동구 서창동 서창센트라스입니다. 2014년 준공 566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원에서 최고액 6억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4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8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3% 오른 금액입니다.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 더샵 그린워크 1차입니다. 2014년 준공 736세대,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9천만 원에서 최고액 10억 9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7억 9,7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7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04% 오른 금액입니다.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 더샵 그린워크 2차입니다. 2014년 준공 665세대, 전용면적 84.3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4억 8,500만 원에서 최고액 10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8억 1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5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7% 오른 금액입니다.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 글로벌 캠퍼스 푸르지오입니다. 2013년 준공 1703세대, 전용면적 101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4억 9천만 원에서 최고액 12억 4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8억 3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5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3% 오른 금액입니다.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 송도캐슬 해모로입니다. 2013년 준공 1439세대, 전용면적 84.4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4억 원에서 최고액 8억 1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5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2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37% 오른 금액입니다. 인천시 계양구 귤현동 계양센트레빌 1단지입니다. 2013년 준공 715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3천만 원에서 최고액 6억 2,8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4억 2,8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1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29% 오른 금액입니다. 인천시 남동구 논현동 요엔시티입니다. 2013년 준공 383세대, 전용면적 84.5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7천만 원에서 최고액 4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2억 9,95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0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0% 오른 금액입니다. 인천시 남동구 논현동 에코메트로 3차 더타워입니다. 2013년 준공 644세대, 전용면적 95.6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7,900만 원에서 최고액 6억 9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4억 9,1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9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29% 오른 금액입니다.
인천시 서구 당하동 검단힐스테이트 5차입니다. 2013년 준공 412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900만 원에서 최고액 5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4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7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29% 오른 금액입니다. 인천시 서구 청라동 청라더샵 레이크파크입니다. 2013년 준공 766세대, 전용면적 137.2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7억 1천만 원에서 최고액 17억 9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13억 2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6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86% 오른 금액입니다. 인천시 계양구 귤현동 계양센트레빌 3단지입니다. 2013년 준공 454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5천만 원에서 최고액 6억 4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4억 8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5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37% 오른 금액입니다. 인천시 중구 중산동 인천영종동보노빌리티입니다. 2012년 준공 585세대, 전용면적 84.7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5천만 원에서 최고액 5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3억 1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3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24% 오른 금액입니다. 인천시 중구 중산동 하늘도시 우미린 2단지입니다. 2012년 준공 1287세대, 전용면적 84.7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5,600만 원에서 최고액 5억 6,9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3억 4,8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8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35% 오른 금액입니다. 인천시 중구 중산동 영종힐스테이트입니다. 2012년 준공 1628세대, 전용면적 83.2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7,500만 원에서 최고액 5억 6,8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3억 7,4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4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36% 오른 금액입니다. 인천시 서구 청라동 청라 29블럭 호반베르디움입니다. 2012년 준공 2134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5,200만 원에서 최고액 8억 9,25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5억 9,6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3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9% 오른 금액입니다. 인천시 서구 청라동 청라웰카운티 2차입니다. 2012년 준공 464세대, 전용면적 110.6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4억 7천만 원에서 최고액 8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5억 7,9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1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23% 오른 금액입니다.
인천시 중구 중산동 영종하늘 도시아나비발디입니다. 2012년 준공 1365세대, 전용면적 115.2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4,500만 원에서 최고액 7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5억 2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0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0% 오른 금액입니다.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 송도코오롱 더 프라우 3단지입니다. 2012년 준공 180세대, 전용면적 142.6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5억 3천만 원에서 최고액 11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8억 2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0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4% 오른 금액입니다. 인천시 서구 청라동 청라반도유보라 2.0입니다. 2012년 준공 754세대, 전용면적 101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4억 원에서 최고액 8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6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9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0% 오른 금액입니다. 인천시 서구 청라동 청라한화꿈에그린입니다. 2012년 준공 1172세대, 전용면적 100.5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4억 3,500만 원에서 최고액 10억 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7억 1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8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4% 오른 금액입니다. 인천시 미추홀구 도화동 도화동 신동아 파밀리에입니다. 2012년 준공 396세대, 전용면적 84.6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2천만 원에서 최고액 4억 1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3억 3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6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37% 오른 금액입니다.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 송도더샵 하버뷰입니다. 2012년 준공 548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4억 6천만 원에서 최고액 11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8억 5,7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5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86% 오른 금액입니다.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 해모로월드뷰입니다. 2012년 준공 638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4억 4,500만 원에서 최고액 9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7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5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7% 오른 금액입니다. 인천시 미추홀구 용현동 인천용현 엑슬루타워입니다. 2011년 준공 630세대, 전용면적 134.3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3,987만 원에서 최고액 7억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4억 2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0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23% 오른 금액입니다.
인천시 부평구 삼산동 서해그랑블입니다. 2011년 준공 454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4천만 원에서 최고액 6억 6,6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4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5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26% 오른 금액입니다. 인천시 서구 청라동 청라한라비발디입니다. 2011년 준공 992세대, 전용면적 113.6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4억 5천만 원에서 최고액 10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6억 9,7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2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4% 오른 금액입니다. 인천시 서구 청라동 청라엑슬루타워입니다. 2011년 준공 616세대, 전용면적 92.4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5,200만 원에서 최고액 8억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5억 4,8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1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5% 오른 금액입니다. 인천시 서구 청라동 청라 LH입니다. 2011년 준공 1767세대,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1,150만 원에서 최고액 6억 7,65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4억 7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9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2% 오른 금액입니다. 인천시 미추홀구 학익동 인천학익두산위브입니다. 2011년 준공 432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원에서 최고액 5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4억 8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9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36% 오른 금액입니다. 인천시 부평구 갈산동 삼성홈타운입니다. 2011년 준공 125세대, 전용면적 80.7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5천만 원에서 최고액 4억 6,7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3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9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32% 오른 금액입니다. 인천시 남동구 논현동 에코메트로구입니다. 2011년 준공 810세대, 전용면적 123.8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1억 원에서 최고액 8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6억 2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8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25% 오른 금액입니다. 인천시 서구 청라동 청라반도유보라입니다. 2011년 준공 174세대, 전용면적 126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4억 1,500만 원에서 최고액 8억 5,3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1월 6억 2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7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9% 오른 금액입니다.
인천시 남동구 만수동 포레시안입니다. 2011년 준공 3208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원에서 최고액 5억 9,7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0월 4억 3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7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5% 오른 금액입니다.